자본주의 사회에서 살아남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족장 이야기. 자본주의 생존법.
안녕하세요. 자본주의 생존법 족장입니다. 약 4일 전 크리스마스 때 와이프와 함께 과일소싱하러 안동에 갔습니다. 안동에 가서 제가 어떻게 과일 소싱을 했는지 그 과정을 제가 영상에 담아봤어요. 과일소싱 과정을 제가 영상으로 담은 이유는 전자책을 읽고 과일 소싱을 하는데 별로 도움이 되질 않더라고요. 근데 그런 과일 소싱하는 영상은 많이 없었고 실질적으로 진짜 움직이는지 그런 것들을 좀 보고 싶었는데 그런 게 없어서 제가 직접 촬영했습니다. 크리스마스여서 사실 쉬는 게 맞는데 저와 와이프는 조금 좀 색다른 크리스마스를 보내고 싶어서 이번에 조금 무리를 해서 안동에 갔다 왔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한번 보시면 과일소싱을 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거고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마지막에 제가 꿀팁 하나를 드립니다. 그러니까 영상 스킵하지 마시고 끝까지 천천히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영상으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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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네, 안녕하십니까. 자본주의 생존법 족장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와이프랑 안동에 가려고 지금 시간이 몇 시죠?
6시 59분이요.
6시 59분입니다. 저희가 한 8시 반에서 9시 사이 기차를 타야 돼서 지금 보이시죠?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지금. 오늘 크리스마스고, 크리스마스 빨간 날이지, 맞죠?
원래 일요일이에요?
네, 그래서 일요일을 이렇게 오전에 어디 가시는 분이 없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있습니다. 우선은 기차가 오는 것 같아서 기차를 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추워, 씨. 너무 추워.
오빠 이거 들어줘. 오빠 이거 들어줘.
자, 이제 기차에 코레일에 탑승했고요. 이제 몇 시지? 이제 여기 보시면 9시에 출발합니다. 9시 출발해서 11시 3분 도착인데 좀 시간이 걸려서 김밥 한 줄 먹고 좀 자려고 합니다. 상당히 피곤하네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너무 피곤해요. 원래는 저희 아침 루틴하고 좀 달라요. 원래 저희 이제 막 일어날 시간인데 너무 빨리 일어났어요. 아무튼 이따가 안동에 도착해서 이제 다시 카메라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뿅! 저희는 지금 안동에 도착해서 잠깐 걷고 있습니다. 신선하네요, 공기가. 너무 좋습니다. 쓰기도 좋죠? 좋다고 말해요, 빨리.
조용히. 빨리 가.
알겠습니다.
아, 짜증나.
왜 화가 나셨죠?
길게 못 봐.
버튼을 눌렀나요? 안 눌렀나요? 눌렀죠?
의도 갖고 싶어요?
Tell me what you're looking for. Yeah. Do you love me? Do you love me? What do you know?
그래서 이제 뭐 제품이나 이런 거 괜찮고 하시면 재고나 이런 거 괜찮으시면 저희가 같이 해서 저희가 광고는 이제 저희가 따로 해서 진행을 할 거고, 네, 그렇게 해서 좀 같이 판매를 좀 하실 수 있나 싶어서 연락. 사장님 지금 어디 가세요?
자, 안녕하세요. 자본주의 생존법 족장입니다. 저희가 오전에 여기 근처로 농장을 한 20군데 정도 TM을 했습니다. TM을 했고, 제가 한 건 아니고요. 저 와이프가 전화를 해서 지금 한 두 군데 정도 급하게 잡았어요. 급하게 잡았고, 그래서 이제 한 군데는 스마트스토어를 하시는 농장이고요. 한 군데는 이제 스마트스토어를 안 하는 곳인데, 두 곳 다 조금 판매가 부진해서 저희가 이제 판매해준다는 명목하에 지금 미팅을 잡았고요.
약 700m 앞 직진 방향입니다.
일단 한 군데 먼저 지금 가고 있어요. 그곳은 이제 길안면에 위치한 곳인데, 거기는 3시에 나가봐야 된다고 해서 거길 먼저 좀 부랴부랴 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원래 안동역이에요.
여기가 원래. 아, 맞아, 그래. 저기 한번 찍어줘요. 저기, 원래 저기가.
지금 두 군데 이제 사과농장 대표님을 만나고, 그래서 어느 정도 가격 그리고 어떻게 출고되는지 그런 거를 다 이야기가 끝났습니다. 두 군데 정도 미팅이 잘 끝났고, 이제 집에 돌아가기 전에
아니야, 구시장이야.
서부시장에 구시장에 한번 뭐가 있나 한번 보러 왔어요.
와우.
고생했어.
감사합니다. 제가 한 잔 드릴게요.
떨어져. 됐어. 지렸지? 오늘 소싱 했는데 어떠셨나요?
네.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우선 전화를 처음에 하는 게 너무 무서웠어. 이게 너무, 너무 무서워서, 왜냐면 전화를 했었을 때 욕을 먹을 것 같은 거야.
볼륨 크게, 볼륨 크게.
아, 근데 욕 먹으면 어떡하지? 또 욕 먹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욕 먹을까 걱정하고 막 그랬는데, 다행히 이제 너무 그냥 경상도 사람들이 좀 셀 줄 알았는데, 좀 그래도 괜찮게 이렇게 거부하는 것도 좀 이렇게 잘 해주시고, 괜찮다고 해주시고 해서 전화하는 건 그렇게 잘 넘겼고, 그래서 하다 보니 좀 마지막에는 좀 그냥 능청스럽게 넘기기도 많이 했고요. 우선 먹을게요.
미쳤어, 와.
아이씨.
고생했어.
우선 농장마다 스타일도 다 다른 것 같고, 같은 곳에 있어도, 그래서 역시 많이 다녀보고 많이 얘기를 나눠봐야 더 좋은 과일도 물론이겠지만 사람은 어쨌든 한 번 맺는 거잖아요. 그래서 계속 같이 할 건데 근데 그 같이 함으로써 진짜 확실히 더 많은 데를 다녀보고 전화도 해보고 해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우선 첫 번째 처음 시작 뭐라고 해야 되지? 처음 해본 건데 재밌고 소싱 계속 다니면 또 더 좋을 것 같아요. 다음번에 요게 잘 되면 또 다음번에 또 놀러 가고 하면 또 거기서 이왕 간 거 같이 또 해보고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일석이조, 일석삼조 된 것 같아요.
일석이조죠.
사람도 만나고 또 좋은 것도 먹어보기도 하고 또 거기서 볼일까지 보고 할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수숙 씨랑 잘 맞는 것 같아요. 첫 번째 그 농장주는 거의 절 보고 얘기를 안 했어요.
맞아요. <laughs> 거의 저희 보고 얘기하시더라고요.
나 아예 보지도 않았어요.
거의 저랑 저보고 잘 생각해보라고 결혼도 조언도 한번 해주시고
이게 진짜 여성한테 유리하죠.
확실히 유리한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또 같이 왔다고 하니까 좀 더 좋아하시는 것 같기도 해요. 결혼식을 아직 안 올렸다고 하니까 바로 조언해 주시더라고요. 잘 생각해보라고. 그래서 역시 이거 본격적으로 먹어볼게요.
자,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꿀팁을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과일 소싱을 할 때 리스팅을 하잖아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안동 사과농장을 리스팅했고요. 총 20군데 정도를 엑셀로 쭉 정리해서 1번부터 20번까지 다 전화를 돌렸습니다. 한 번씩. TM하는 방법은 사실 너무 간단한 거라서 얘기하긴 뭐하지만 그래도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그냥 간단히 저희 스마트스토어 어떤 건지 설명드리고, 저희가 왜 전화했는지 설명드리고, 그리고 오늘 만날 수 있는지 그 말씀드리고, 그렇게 해서 20군데에서 이제 두 군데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10% 확률이죠. 10% 확률로 이제 컨택이 됐고, 그 중에 이제 두 군데 중에 첫 번째가 사실 저희랑 좀 이야기도 잘 맞고 이제 결도 잘 맞았는데, 결과적으로는 대표님이 물건을 안 대주시기로 했어요.
이유는 잘 모르겠고요. 그때 현장에서는 막 다 주실 것처럼 이제 얘기하셔서 사실 저희도 조금 기대를 많이 했는데, 첫 번째 대표님은 결과적으로 연락이 안 왔고, 두 번째 대표님이 사실 그때 현장에서는 좀 대면대면 했지만 지금 저희한테 물건을 대주셔서 열심히 판매하고 있습니다. 제가 해보니까 사실 별게 없어요. 그냥 전화를 잘해서 약속을 잘 잡고 물건을 잘 확인한 다음 받으면 그만이다. 근데 이제 한 가지 그 현장에서 좀 느낀 건 뭐냐면, 너무 그때 상황으로 모든 걸 결론 짓지 마세요. 저도 그때 상황에, 그때 그 26일이죠. 26일 날 그 농장주를 컨택하고 했는데, 첫 번째 대표님한테 너무 기대를 많이 했나 봐요. 이제 결과적으로 연락이 안 오셔서 굉장히 많이 실망을 했고, 그리고 사실 첫 번째 농장이 사과는 더 맛있었어요. 맛있었는데 사제 농주분은 사실 그 농사 짓는 거에 너무 프라이드가 강해서 이렇게 뭔가 판매나 이렇게 약간 사업가 마인드는 아니시더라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잘 안 됐는데, 여러분도 한번 만약에 과일 소싱을 가시게 되면 꼭 두세 군데 정도는 꼭 컨택을 해와서 나중에 어차피 가격 결정이나 이런 게 다 돼도 집에 돌아와서 이제 다시 연락해보면 연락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꼭 가셨을 때 한 두세 군데 정도 이제 거래처를 따고 내려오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이제 A가 안 되면 B, C라는 그런 대안이 있잖아요. 근데 그냥 한 군데만 이제 컨택하고 오시면 만약에 거기가 갑자기 마음을 바꿔버리면 진짜 세대거든요. 그러니까 그 점 꼭 참고하시고 소싱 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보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슬램덩크 아니야, 이거?